오늘 하루 종일 비가 내리고 있어요. 이제 세 시간 있다가 릴리를 픽업하러 가야 되는데 걱정이네요. 그리고 나무들은 이렇게 울긋불긋 단풍이 들어가고 있어요. 예쁘긴 하죠? 엄마 저 가져올게요. 기다리세요. 우리 릴리 귀여워. 자,
음.
어디 가요?
릴리 릴리
어? 엄마가 이거 오늘 엄마가 이거 먹고 싶어가지고 같이 초콜릿 우유 먹을래.
자, 릴리.
응?
자.
응.
와.
엄마 맛, 어, 조심조심, 조심조심. 어때? 맛있어? 응? 맛있지? 음, 맛있다, 맞지? 응? 응? 원래 추울 땐 좀 이런 거 먹어줘야 돼.
릴리 거.
조심조심 흘리지 말고.
응.
어때? 맛있어? 끝? Good이야, good 아니야? 음, 이거 뭐야?
맘마.
응? 왜?
땀.
릴리야.
라라라. 음.
릴리 이거 왜 샀지? 우리?
릴리, 마마.
이거 왜 샀죠? 우리?
마마.
어디 갈 거야, 우리? 응?
좋다.
응? 귀 이거 잘 안 들리는 것 같아. 빼고 말하자. <laughs> 우리 비행기 슝 타고 어디 가야죠?
야.
코.
코리아.
와!
와.
저희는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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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을 계속하고 벌써 한 이 년 정도 가까이 돼가잖아요. 코로나가 된 지.
고민을 막 하다가 이제 한국 가기로 했습니다. 저랑 릴리랑 갈 거고, 남편은 이제 연말이 가까워 오니까 출장들이 너무 많이 잡혀가지고 못 갈 것 같고, 릴리랑 저랑 먼저 코리아에 가서 한 달 정도 지낼 예정입니다.
잠깐만, 마마.
그리고 저희만 가는 게 아니고 호치민에 있는 미영이랑 승민이도 한국에 내일 나가거든요.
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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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그래서, 어, 미영이네랑 같이 한국에서 이거 먹으면 안 될까?
어?
엄마가 지금 코리아 간다고 말하는 거니까.
음.
코리아에 가서 한 달 정도 지낼 예정이고, 그 다음에 다 같이 저희 집으로 오기로 했어요. 그래서 한 두 달, 두 달 정도 스웨덴에서 같이 살다가 이제 걔네는 다시 베트남으로 들어가는 그런 일정을 잡았습니다.
어. 마마.
그래서, 어? 올 가을 겨울은, 어, 물론 춥고 어둡지만 재밌게 <laughs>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다려.
<gasps> 우와, 완전 잘한다!
비요 비요.
어, 릴리는 지금 태어나서 얼마 안 있다가 지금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가족들을 못 만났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드디어 한국에 가서 가족들을 만날 예정이고, 한국에 가서 한국 음식들도 먹고 가족들도 만나고 도시들도 보고.
엉. 엉. 마마. 응?
엄마 카메라 이렇게 좀 돌리.
릴리. 릴리.
봐보자. 엄마가 한번 사이즈 하나 작은 건 넣어.
릴리 마마.
이건 릴리 거, 이건 누구 거야?
The
맞아, 승민 언니. 승민 언니 거야.
릴리 좋아하는.
넌 네 거로 해야지. 일로 와봐. 이건 릴리 거.
응.
<gasps> 어, 이거 귀여워.
마마.
어, 너 양 같다. 저기 까미한테 가서 인사 좀 해줄래?
ken.
이것도 입어보고 싶어?
야.
어, 올 겨울에 릴리랑 승민이랑 커플로 입을 재킷이에요. 자,
엄마 땡냐.
엄마 여기 못 잠그지. 이거 너무 작은데. 너무 작진 않고 조금 작아. <laughs> 자,
음.
예쁘다잉.
컴이야.
카메라야.
엄마 하이.
손 어디 있어, 릴리 손? 엄마 이거 귀엽다니.
야. 다. 다.
엄마가 승민 언니 거 입어볼까?
야. 어머니.
모자를 벗어야겠다.
안녕.
이거 작년에 릴리가 오버롤로 입었던 같은 패턴 디자인인데, 야, 아, 하지 마세요.
아, 아, 나 어디다, 아, 싫다.
카메라를. 요번에는 이제 나이 이제 커가지고 자켓이에요. 이거 약간 엉덩이까지 내려오는.
아, 야, 마마, 마마.
벗겨줄게요. 덥죠?
아유, 다, 왜, 아야, 나, 베네, 엄마, 네.
어, 어. 어? 그니까 지금 눈이 와야 돼. 스네 오면 이거 할 수 있는 거. 지금 너무 덥지?
이야,
이요.
엄마,
맞아.
그래서 음, 작년이랑 같은 패턴, 그 다음에 이런 재질이고 안에는 요렇게 되어 있고 밑에는 요렇게 되어 있고, 왜냐면 여기 안에 눈이 들어가거나 그럴 수 있잖아요.
음.
그래서 드디어 릴리랑 승민이랑 <laughs> 함께하는 겨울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음, 결정한 지는 지금 한 거의 한 달은 아니지만 좀 몇 주 됐거든요.
Mama, mia, mia.
근데 가려고 하니까 준비할 게 꽤 많았어요. 왜냐면 뭐 이것저것 서류 같은
Hey, mama. Come, come.
뭐 서류들이 좀 많이 필, 어, 서류들이 많이 필요했어요.
Come in, mama.
왜냐면 릴리 것도 그렇고 제 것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음, 컴백.
Mama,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제가 스웨덴에서 어? 제가 가지고 있던 스웨덴 거주증이 어, 유효기간이 지나버렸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신청하러 다녀오고 여러 가지로 바빴습니다. 이제 한 요번 주 다음 주까지는 어, 이제 가족들을 한 또 이제 시가족들을 한동안 못 만날 거니까 만나서 놀고, 그 다음에 친구들도 좀 보고, 그 다음에 한국 가기 일주일 전에는 아무도 안 만나기로 했어요. 왜냐면 감기 같은 게 옮으면은 고생스럽고 <laughs> 맞아.
도다.
감기 같은 거 옮으면은 너무 고생스러울 것 같아가지고 저희끼리만 지내기로 했고, 아무튼 저희는 한국을 갑니다. 드디어.
자민.
왜?
자민아.
응.
어.
자, 우리 다시 피카하자. <laughs> 정신없다.
아이, 아이.
릴리. 릴리, titta på pappa. Nej, ner med handen.
아니, 안녕하지 말고 그냥.
Nej, Lilly, titta hit, inte på mamma. Nej, titta hit. Så, tack.
이렇게.
Nej. Det är okej. Lili, vet du, det kommer. Lili. Ska jag hjälpa dig så vill du ha hjälp där? Mm. Går det bra? Ska du vända dig om, gumman? Ska du vända dig om? Och det där är Lillis.
오늘 점심은 어, 쭈꾸미를 썰어 넣은, 그리고 매운 고추 넣은 부침개를 부쳐 먹으려고요. 김치도 좀 넣었어요. 오늘은 남편이 오랜만에 바나나 케이크를 구워가지고 바나나 케이크에 피카를 하려고요. 저희는 아이스 라떼를 마시고 릴리는 우유.
Lille kniven, lille skeden.
두 개나 사면 너무 많잖아. 하나만 사야지.
Makaden.
너 돈 있어? 돈 있어?
응?
돈 어디 있어 돈?
응? 가자. 아빠, 파파, du.
Så.
Baba.
Vart är Babba? Babba är där borta tror jag.
Dada.
음.
Papa. Dada. Baba dada.
Oh,
응?
Baba.
Oh, now they
Dada.
they realize.
Baba dada.
This before nine.
Baba dada. Ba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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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a.
It's a very mjölk jag får lite avokado på.
음.
Lily.
Okej, ja.
Men vad duktig du är.
Ja.
Jo.
<laughs>
Vad den.
Jajamensan.
Åh, vad bra, 릴리. Men vi måste vänta pappa. Kom, 릴리.
Pappa. Pappa.
Mm. Styr lite åt vänster, gumman.
Nu.
Mm, nu, bra. Vad duktig du är. Och så lite åt höger.
Nu.
Ska vi göra ditåt? Så.
Nu.
Ja, bra.
Lilla.
Just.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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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Ka.
아싸.
Pasta.
재밌어? 재밌어요? 릴리.
Yeah, it's very nice. Mm.
Lilla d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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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n.
Oh, is it a new pot?